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 어김없이 왔어요. 히트마시! 우! 어, 좋아, 좋아. 어, 사자, 사자. 어, 힘 좀 쓰는데, 어, 버티는데. 이 맛에 완도입니다. <laughs> 이 맛에 타이라바 하죠. 자, 여러분, 히트마시 함께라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게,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는 참돔 타이라바 낚시. 아. 자, 여러분, 오픈 카카오톡 히트마시를 검색하시면, 예, 채팅창, 채팅방이 하나 나옵니다. 예, 제가 그 여러 그 낚시, 예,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어 놨으니까요. 예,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들어오시고, 들어오시기 전에는, 예, 구독 버튼, 예, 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여러분은 히트마시 티비, 예, 히트마시의 타이라바 낚시 조업편을 시청하고 계십니다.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히트마시. 이히. 어? <laughs> 야, 떠! 야, 떠! 잘가. <laughs> 방생맛이 일부러 놔준 거예요, 여러분. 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, 히트마시 티비의 히트마시입니다. 자, 현재 이곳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남단에 위치한 건강의 섬 완도권에 지금 앞에 보이시는 섬이 여서도입니다. 여서도. 네, 여서도에서 지금 참돔 타이라바, 어, 낚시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저 순서대로 해서 옆에 이제 스풀세훈 형, 그리고 옆에 승철. 아, 여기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승철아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. 그래서 오늘 지금 타이라바, 어, 조업을 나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일일 선원이 돼 지금 조업을 같이 나왔고요. 선장님과 이제 선원분들과 같이 함께 나왔고요. 오늘 고기를, 어, 위판까지 하는, 예, 영상을 담고, 어, 저는 위판하는 현장이 좀 궁금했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가봐서 그 위판에 한번 참여를 좀 해보려고. 위판한 금액 일부를 제가 적립을 해서, 어, 추후에, 어, 어느 정도 금액이 쌓이게 되면은, 어, 기부를 하는 그런 컨텐츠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어요. 취미생활도 좋고, 다 제가 낚시를 워낙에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, 어, 이왕이면은 좋아하는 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불우이웃인데 <laughs> 저보다 조금 더, 예, 힘든 사람들을 조금이나마, 예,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, 아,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그 이번에 그 유튜브 수익 창출이 승인이 떨어졌어요. 수익 뭐 얼마만큼의 수익이 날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한 번도 수익을 어, 창출이 돼서 어, 돈을 받아본 적이 아직 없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지금 제가 만드는 이 기부 컨텐츠 영상 자체도 이 영상에서 나오는 이 수익을 예, 전액 저보다 조금 더 예, 힘드신 분들에게 나눔하는 그런 컨텐츠를 어, 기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, 뜻깊은 저의 그 나눔 컨텐츠 일 회이기 때문에 어, 한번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기름값이나 나오나 몰라. 어떻게 보면 선장, 아, 저 선장님이 불우이웃인데. 왔어요. 입질, 입질. 히트마시! 아, 좋다. 아, 오늘, 오늘 백 마리 채우겠는데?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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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 왔어! 히트마시!
자, 여러분, 히트마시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십니다.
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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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, 먹어. 히트마시! <laughs> 아, 사이즈는 크지는 않은데, 어, 일단은 참돔은 작아도 재밌어요. 뭐 그렇게 작은 사이즈도 아니에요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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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! 히트마시! <laughs> 아, 이 맛에, 이 맛에 완도죠. 근데 사이즈는 작아요. 하지만 재밌습니다. 아, 이 맛에 참돔하죠. 작아도 이 앙칼진 손맛. 어, 빠졌다. <laughs> 빠졌어요, 앞에서. 아.
자, 참돔입니다.
<laughs> 자, 계속 나오고 있어요, 고기가. 왔어요, 왔어. 히트마시. 아, 확실하게 훅, 훅 했어요, 이거. 아, 아, 이 맛에 바이브호 탑니다. 어, 사이즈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 재밌습니다. 이 맛에 완도옵니다. 참돔맛! 입질. 참돔이 아닌데?
오케이!
뭘 다른 이 새끼야. 나 낚시로 처음 것 같아.
<laughs> 아, 죽여버릴까 보다, 저 새끼 진짜. 오, 진정하고.
나와라 참돔.
아, 쏟아집니다. 고기들이 쏟아집니다.
왔나요? 오케이.
또 히트마시.
어, 지금 이거 다 걸었네.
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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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마시. 그리고 어, 저와 함께 어, 이렇게 컨텐츠 같이 만드시고 좋은 활동 같이 함께 하실 우리 회원분들. 으, 너무 작다. 얘가 놀랬나봐. 자, 이거는 놔줄게요. 하얗게 질렸어. 귀엽죠? 뭐 이렇게 못 치고 나가? 아, 글쎄, 제대로 했어. 왔어요, 입질. 조그만 게, 어, 조그만 게. 앙칼 좀 부리네. 왔어요. 히트마시! 몇 마리째지? 감 잡은 거죠. 어. 참돔 맛. 자, 입질. 히트마시! 아, 백 마리 채우겠다, 야. 아, 오늘 진짜 징하게 잡고 가네요. 사이즈 괜찮습니다. 사이즈가 점점 좋아져. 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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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! 어, 사이즈 좋다!
참돔 맛! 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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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 아, 새끼, 새끼인가 본데? 히트마시. 자, 새끼는 놔줄게요. 안녕. 어, pulling bite? Pulling bite? Pulling bite 마시. 어허. 옆구리 걸렸군. 역시, 역시 옆구리가 걸렸어. 자, 오늘 잡은 걸 한번 좀 볼까요? 짜잔. 우와, 참돔 군단. 자, 여기 한 칸. 그리고 여기 또 한 칸. 우와! 어마어마하죠? 네. 자, 오늘, 어, 낚시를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. 어, 이제는 잡은 고기들을, 어, 일단 내일 새벽에 위판을 보려면 그 위판 장소에 대기하는 어항 창고가 있대요. 일단 오늘 저녁에 지금 가서, 네, 그 항에다가 지금 오늘 잡은 고기들을 일단 보관을 하고 내일 아침에 일찍, 어, 위판을 보러 갈 겁니다. 어, 그럼 일단은 제가 항, 그 고기를 대기 장소에 넣어놓는 장면까지 영상을 좀 담을게요.
바로 앞에라고?
바로 앞이에요, 바로 앞에.
테레방으로 물을 좀 넣어. 없어요, 없어. 누가 끊어요? 와, 나 뭐 이렇게 많이 뽑아. 서른여덟, 사십, 사십사, 사십오, 사십팔, 사십구, 오십, 현재 오십네 마리. 더 있어요? 더 있어요?
자, 현재 오십사 마리예요. 오십사 마리.
아이, 잡았다 진짜. 자, 일단은 여기서 어, 오늘 잡은 고기를 이쪽에다 보관을 하고요. 저희 내일 아침에 한 여섯 시 정도에 와서 여기서 이제 위판을 봅니다.
아, 형 그거 형 드롭봉 하다 놓친 게 아깝다.
아, 조용히 해.
그쵸?
오십다섯,
다섯.
오십여섯, 오십일곱, 오십여덟, 오십아홉, 육십일, 육십,
육십이 정확하게.
육십이, 육십두 마리. 자, 일단 여기다 보관을 하고요. 어, 내일 아침 한 여섯 시 정도, 예, 다시 와서 그때 위판 영상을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뿅!